안녕하세요, 썬쇼입니다. 테슬라에서 올해 V3 슈퍼차저를 20곳 이상 설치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V3 슈퍼차저는 충전 속도가 최대 250kW로 최대 120kW인 V2 슈퍼차저랑 비교했을 때 숫자만 놓고 보면 2배 정도 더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도 80%까지 충전하는데 V3 슈퍼차저는 평균 충전 시간이 절반 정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나와 있고요. 드디어 한국에도 설치가 됐고 국내 최초의 V3 슈퍼차저는 일산 N2WASH, 기흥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여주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이렇게 세 곳인데요. 최대 250kW라고 되어 있으면 V3고 차 스크린에서는 아직 슈퍼차저 목록에 안 뜨는데 지도에 업데이트가 되면 차에서도 이렇게 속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를 비교해보기 위해서 일산 슈퍼차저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1월에 상주에서 충전하면서 충전 속도를 촬영해둔 영상이 있어서 그때랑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배터리 잔량을 최대한 맞춰서 가고 있는 중이고요. 물론 최대 충전 속도는 배터리 크기, 배터리 연식, 충전 상태, 주변 온도 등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월에도 충전을 했는데 그때는 따로 촬영을 하진 않아서 그건 이따가 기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든 그래프로 비교를 해볼게요. 그리고 두 개의 충전 포스트가 전력을 나눠서 썼던 V2 슈퍼차저와는 다르게 V3 슈퍼차저는 power sharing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옆차와 상관없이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산 슈퍼차저에 도착했는데요. N2WASH는 세차장이랑 전기차 충전소인데 여기 노터치 자동 세차 기계가 있어서 지나갈 때 원래 한 번씩 세차를 했던 곳이에요. 오늘 온 김에 세차할 때가 돼서 세차도 하고 충전 속도도 비교해보기 위해서 90%까지 충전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주차 요금은 10분에 800원, 무료 회차는 10분이고 세차장이나 카페 이용 시 무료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터치스크린을 보면 슈퍼차저 충전 요금이 변경이 됐어요. 킬로와트 시당 313원이던 V2 슈퍼차저는 280원이고요. V3 슈퍼차저는 아직 스크린에는 안 떠서 홈페이지 충전 내역을 확인해 보면 분당 327원입니다. 그럼 이제 충전을 시작해 볼게요. 33%에서 꽂았는데 117에서 속도를 더 올리지 못하고 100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왜 이럴까요? 포스트를 옮겨봅니다. 옮겨봐도 옮기기 전 마지막 속도인 90대로 충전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옮겨봤는데요. 마찬가지로 옮기기 전 마지막 속도인 80대로 충전이 되더라고요.
일산에서 충전 속도가 나온 후기들이 있기 때문에 슈차의 문제는 당연히 아닐 테고 차가 지금 최대 충전 속도를 받지 못하는 컨디션인 것 같은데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평소 V2에서 충전할 때 110대까지 속도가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왜 이런지 너무 궁금합니다. 세차를 해서일까요? 도착해서 세차부터 하고 충전기를 꽂았는데 이게 영향이 있었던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고민하다가 고속도로를 타버렸습니다. 기흥으로 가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V3가 오픈하면 90%까지 충전을 해서 V2랑 비교를 해보려고 이번 주 계속 배터리 잔량을 30%대로 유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에 제가 찾고 있는 제품이 이케아 기흥에만 입고가 됐는데 배터리는 없고 급해서 버스를 타고 갔다 왔었는데 이렇게 며칠 만에 다시 가네요. 그날이 3월 31일이어서 슈차는 4월 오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생각도 안 했었는데요. 그날 슈차가 열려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케아 바로 앞이니까 가서 편하게 사고 충전하고 집에 왔으면 됐을 텐데 이케아를 정말 힘들게 다녀왔어요.
그런데 일산에서 속도가 안 나와서 확인도 못하고 V3가 뭐라고 이번 주 내내 뭐 하는 건가 싶기는 했지만 그래도 속도가 궁금하긴 합니다. 어쨌든 기흥까지 갔는데 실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도 슈차 목록에는 아직 안 떠서 그냥 근처 수원 슈차를 찍고 preconditioning도 했어요. 기흥 톨게이트에 도착했고요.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로터리 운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로터리가 복잡해서 차가 많을 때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흥 IC에서 거리는 가까워요. 기흥 롯데아울렛에 도착했고요. 주차장 입구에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지하 3층이에요. 주차장 입구가 바로 지하 3층이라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 없이 들어와서 크게 쭉 돌면 주차가 나와요. 몰 들어가는 입구도 가깝고 입구에 바로 화장실도 있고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 기흥 슈퍼차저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기흥점 지하 3층 A4, A5 구역 쪽입니다. 31%에서 충전을 시작했고요. 최고 속도는 33% 구간에서 192kW가 나왔어요. 31%에서 90%까지 59% 충전 약 29분 걸렸어요. 42kWh를 충전했고 요금은 스크린에서는 아직 표시가 안 되고요. 홈페이지 충전 내역을 보면 28분 몇 초라서 28분으로 된 것 같고 9,156원입니다. V3가 분당 요금이라 요금 효율이 떨어지는 80에서 90 구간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일부러 90%까지 충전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요금은 V3가 저렴했어요. 3월 27일에 똑같이 42kWh를 충전했던 V2 요금을 보면 13,146원이고요. 이걸 V2 현재 금액인 킬로와트시당 280원으로 계산해보면 11,760원이에요. 결론적으로 똑같은 42kWh를 충전했는데 V3로 2,600원 더 싸게 충전을 했어요. 저는 31%에서 충전을 시작했지만 더 낮은 배터리 잔량에서 시작한다면 차이는 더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9,156원을 42로 나눠보면 킬로와트시당 단가는 218원으로 이번 V3 충전 사례로는 공용 급속 평균 충전 요금보다도 저렴해요. 그러면 같은 배터리 잔량 구간에 따른 속도를 V2 슈퍼차저와 비교해 볼게요.
V2 충전은 1월 15일이었고 기온은 8도, V3 충전은 4월 2일, 기온은 21도입니다. Preconditioning은 저는 항상 하는데요. V2는 장거리 이동 중이었기 때문에 최적의 상태로 preconditioning이 되었을 거고요. 오늘은 V3 슈차가 지도에 아직 없어서 수원 슈차를 찍고 이동하면서 preconditioning을 하긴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날이 따뜻해서인지 preconditioning을 하다가 중간에 다 된 건지 꺼지더라고요. 기온과 preconditioning 차이 참고해 주시고요. V2 충전도 이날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충전을 했기 때문에 power sharing은 없었고 저는 20년형 모델3 롱 레인지입니다. 그러면 3월에 V2로 충전했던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V2와 V3를 비교해 볼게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최대 충전 속도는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다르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속도 그래프를 보면 19일에는 sharing하지 않고 혼자 충전을 했고요. 25%에서 시작해서 속도 100kW대를 유지하다가 55%부터 쭉 떨어져요. 27일에는 처음부터 sharing을 했고요. 35%에서 시작했고 전력을 나눠서 쓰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쭉 속도는 50kW대예요. 28일에는 전력을 혼자 쓰다가 중간부터 sharing을 했는데요. 이때는 48%부터 시작해서 100kW대에서 80kW대로 속도를 쭉 유지하다가 중간에 sharing을 하게 되면서 80kW대에서 50kW대로 속도가 갑자기 뚝 떨어집니다. 여기까지가 V2 power sharing 여부에 따른 속도 그래프고요. 4월 2일에는 V3인데요. 31%에서 시작했고 처음부터 옆에 차가 있었지만 V3는 power sharing을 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속도는 142부터 시작해서 190까지 올라갔다가 배터리 50%까지는 120kW 이상 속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V2와 V3 그래프를 같이 보면 V2를 sharing하지 않는 기준으로 V3는 낮은 배터리 구간에서는 확실히 빠르지만 55% 정도부터는 V2와 큰 차이가 없는 걸로 보이고요. 대신 V2를 sharing하면 낮은 배터리 구간에서도 처음부터 속도가 반토막이기 때문에 속도 차이는 엄청 크고 80%에서 90% 구간은 전력을 혼자 먹든지 나눠 먹든지 V2든지 V3든지 상관없이 데칼코마니 수준으로 같은 걸로 보입니다. 사실 V2 sharing은 충전 차량이 많으면 할 수밖에 없는 거라 V3의 가장 큰 장점은 속도도 속도지만 power sharing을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충전 시간도 한번 볼게요. sharing하지 않을 때 기준으로 31%에서 80%까지 시간만 보면 V3는 31%에서 80% 20분 걸렸고요. V2는 80% 25분에서 31% 2분을 빼면 23분이니까 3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하지만 V2를 sharing했을 때 35%에서 80%까지 시간을 보면 V2는 37분 걸렸고요. V3는 80% 20분에서 35%일 때 0.85분을 빼면 19분으로 V3가 19분 더 빠른데요. 이때는 V2와 V3가 정말 2배 가까운 시간이 차이 났고요. 35%에서 90% 구간을 한번 볼까요? 80에서 90 구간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35%에서 80% 구간이랑 비슷한 차이일 것 같은데요. V2는 46분 걸렸고요. V3는 90% 28.95분에서 35% 0.85분을 빼면 28분으로 이때는 절반 가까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 V3가 18분 가까이 더 빠릅니다. 충분한 데이터를 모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V2와 V3 충전 사례를 비교해 봤는데요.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면 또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저는 장거리 이동할 때 주로 슈퍼차저를 이용하는데요. V3가 많아지면 더 편해질 것 같아서 올해 새롭게 설치될 V3 슈퍼차저가 기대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